플랫폼의 종류 중 표준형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더블유씨에스 휠체어 스케일에 응용되는 플랫폼으로서 물건을 오르고 내리기가 용이한 슬립형 계량대입니다. 크기는 가로 천에 세로 천 밀리미터로서 용량과 분해능은 이백 킬로그램에 영 점 영오 킬로그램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. 다음 에이치피에스는 크기가 팔백에서 천이백까지 다양하며 계량 정밀도가 타 모델에 비해 사천분의 일에서 오천분의 일까지 정밀도가 좋은 플랫폼입니다. 다음 roll-on 제품은 경사판이 달려있어서 배차 등을 이용해서 계량하기 용이한 구조로 만든 제품입니다. 크기는 가로 천에 세로 천 밀리미터로서 삼백 킬로그램과 오백 킬로그램의 무게 측정이 가능합니다. 정밀도는 이천오백분의 일에서 삼천분의 일까지의 정밀도를 가집니다. 다음 에이치에프에스 모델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슬림형의 제품으로서 크기는 가로 천이백, 세로 천이백 밀리미터로서 일 톤과 이 톤의 무게 측정이 가능하며 해당 정밀도는 이천오백분의 일에서 삼천분의 일까지의 정밀도를 가집니다. 관련하여 사용되는 인디케이터는 어느 것을 사용해도 무관하지만 용도에 맞는 제품을 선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